화법을 전환할 때 올바른 것을 고르세요. 자, 여러분들 이거는 객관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정을 잘 파악해서 제쳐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보면 의사가 나한테 말했다. 담배 피지 마. 부정 명령문입니다. 그렇죠? 명령문. 여러분들 그냥 눈으로 보지 말고 문제를 풀 때 항상 이렇게 써주면서 하면 더 명확하게 보이죠. 그쵸? 자, 근데 이미 여기서 틀렸어요, 여러분들. 보통 이제 명령문 이제 간접화법, 직접화법 나올 때는 보통 이렇게 전달 동사가 과거인 경우가 더 많죠. 근데 지금 said to 했는데 여기가 지금 현재형으로 썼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여기를 뭘로 고쳐준다? 충고했다. advised로 고쳐줘야겠죠? 그리고 부정 명령문은 일단 명령문은 동사를 찾아가지고 smoke라는 동사를 찾아서 to부정사로 해주면 되는데 부정이기 때문에 don't 하지 마라 라고 했기 때문에 not을 여기다가 앞에다 붙여주는 건 잘했습니다. 여기서는 단순히 이제 여기 시제 때문에 틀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의문문 화법이죠. 의문문. 이, 삼 번이 의문문에 대한 화법이기 때문에 자, 의문문은 어떻게 화법에서 바꾸냐, 간접화법으로 어떻게 바꾸냐 하면요. 자, 의문문은 여러분들 항상 여러분들 생각해야 돼요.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의문문, 그 다음에 yes, no로 대답할 수 없는 의문문. 그래서 이제 의문문은 크게 두 가지. 뭐라 보통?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그쵸? 그 다음에 의문사가 없고 의문사가 없어. 그래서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거. 의문사가 있으면 여러분들 yes, no로 대답, 대답할 수 없습니다. When is your birthday? 생일이 언제야? 응, 아니 대답할 수 없죠. 그 다음에 뭐를 너가 좋아해? What do you like? 그쵸? 대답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제 의문사가 없는 거는 yes, no로 대답했고 의문사가 있는 경우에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 순서만 지켜주면 돼요. 간접 의문문 어순이라고 들어봤죠, 여러분들? 의문문이 간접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 순서대로 잘 맞춰주면 돼요. 의주동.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선생님처럼 빨간 펜으로 시제 주의 라고 쓰면 되겠죠. 의문사랑 주어는 시제를 나타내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오면 되는데 동사는 얘를 is라고 했다 하면 was로 온다든지 시제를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의문사가 없는, 없는 건 여러분들 의문사 없는 건요. if나 whether 뜻이 뭐죠? 여기서 명령 어, if나 whether는 명사절에서 뭐뭐인지 아닌지죠. 네, if나 whether이 오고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오면 됩니다. 동사 옆에다는 당연히 뭐라 써주고요. 시제주의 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명령문은 이제 명령문, 아, 의문문이죠. 의문문의 그런 화법 전환에서는 보통 동사에 이제 ask를 쓴다는 거, ask를 쓴다는 거. 자, 선생님 그럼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그 소녀한테 말했습니다. 애야, 너 몇 살이니? 자, 그럼 우리가 간접법을 어떻게 바꾼다? 그는 그 아이한테 몇 살이냐고 물었다. 자, how old are you? 의문사가 있죠? 몇 살이야? 자, 그러면 의문사 그대로 오고요. 그 다음에 how old 같이 오고, 그 다음 여기서는 주어 동사 의주동. 어, 맞네요. 근데 여기가 he가 아니죠. 그 소녀한테 너가 몇 살이야 했기 때문에 여기는 how old she was로 바꿔줘야죠. 이 번 탈락. 그쵸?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여러분들 의문사가 없는 의문문. 그래서 그가 나한테 말하기를 어, 너의 여동생 아프니? Yes, no로 대답할 수 있는 의문이죠. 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가는 거예요? if나 whether. 인지 아닌지로 가는 거겠죠. 그가 나한테 내 여동생이 아픈지를 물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asked me if 고요. 그 다음에 your sister를 내 동생이죠. 내 동생으로 오고 그 다음에 여기를 잘 썼다. 의 시제를 과거로 맞춰줬습니다. 과거 말했을 당시 현재였기 때문에 어, 내 여동생이 아팠는지를 물었다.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정답은 삼 번 찾았네요. 삼 번. 삼 번. 알겠죠, 여러분들? 자, 의문문은 어떻게 한다? 의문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의문사가 없으면 if나 whether로 가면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은 어, 사 번은 지금 간접화법을 직접화법으로 바꾼 건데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told 목적어 to부정사 명령문의 화법이죠. 근데 명령문은 여러분들 뭘로 시작한다고 배웠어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야죠. 왜? 생략된 주어가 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to를 빼줘야죠. 그것 때문에 틀렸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 endure이란 단어는 이제 견디다, 참다 이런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사 번은 틀렸고요. to를 빼줘야 되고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자 봅시다. 그녀가 나한테 말했대요. 근데 봐봐요. 오 번 조, 조심해야 돼요. said 밑줄. 그 다음에 wrote 밑줄. 그녀가 나한테 뭐라고 말했냐면요. 나 어제 편지 썼어 라고 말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는요. 자, say to는 일단 오는데 자, 여기서 wrote가 뭘로 와야 된다? 그냥 wrote가 그대로 오면 안 되고 한 시제 이전으로 had 피피를 써줘야 돼요. 그럴까요?
말한 게 과거인데 말한 것보다 더 이전에 편지를 썼죠. 그날. 그렇기 때문에 말한 건 과거고 그 전날, 그보다 더 과거인 때 썼기 때문에 had 피피로 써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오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제를 잘 봐야 되고 잘 썼는데 틀린 부분이 어디가 틀렸다? 마지막 부분 yesterday를 다음 날이라고 하면 안 되죠. 얘를 뭘로 바꿔준다? 쓸 전날 쓴 거죠. The day before로 바꿔주면 됩니다. The next day는 tomorrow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래서 오 번은 지금 이 부분 때문에 틀렸고 오 번에서 우리가 봤듯이 중요한 거 뭐다? 말한 것보다 더 과거기 때문에 간접어법에서는 had 피피라는 시제를 써준다. 대과거를 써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일단 삼 번이고요. 여러분이 다양한 문제를 가지고 연습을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